자, 지금 비호감 대선 후보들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많이들 물으세요. 저한테도. 아, 이번 대통령 누가 될 것 같냐. 그러면 저는 이럽니다. 나는 안 찍을 거야 이번에. 어차피 해봤자 상문낙마살 후보 둘 중에 한 명이 있고, 배우자도 딱 보니까 이 후보 윤 후보의 배우자 중에 한 명이 또 상문낙마살이요. 그러면은 당선돼도 나라 주인 또 바뀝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국민의 의무로서 지켜야 하겠지만은 한 번 더 나라 주인 바뀔 거라고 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도 그랬었죠. 당선되기 전에도 이분 상문 낙마야, 바뀌어, 촛불이 보여. 그뿐만 아니라 본인 사주들 좀 제대로 신년이니까, 아직 신년이니까 제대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제 며칠 뒤면은 음력 1월 1일 진짜 임인년입니다. 2022년. 숨은 상문 낙마가 있죠. 내 자리를 지키기 어렵다. 윤석열 후보의 2022년 내년이에요. 내년 상반기의 운세 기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GD의 이름을 알린다. 장성의 12월생이면 망신살이 뻗쳐져 있죠. 하지만 자, 이름을 알린다. 월살이라 네, 법을 집행하죠. 월살이 두 개나 잡혀져 있네요. 하지만 숨은 상문 낙마살이다. 거기에 백호살 장성의 이름을 알리고 월살이 두 개나 껴있으면 법을 집행을 할 수도 있지만 숨은 상문 낙마가 있죠. 내 자리를 지키기 어렵다.